나유창 씨에게 보여줄 영상 자료가 있는데 함께 볼까요?
우리는 얼마나 효과적으로 일하고 있을까요? 최근 업무의 효과성과 관련해서 스마트워크라는 말이 회자되면서 사람들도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스마트워크가 무엇이고 그것이 기업이나 개인에게 주는 시사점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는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막연하게 생각하거나 닥치면 그냥 쫓아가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별다른 문제의식을 갖지 못하고 미리 준비하지도 않죠. 스마트워크 시대를 맞이하여 사람들은 단지 환경만 변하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스마트워크는 하드웨어적인 해결 외에도 소프트웨어적 해결책도 마련되어야 합니다. 왜 사람들은 스마트워크라는 단어는 익숙해하면서 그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정확히 알지 못할까요? 스마트워크의 올바른 정의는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대비할 수 있을까요? 스마트워크 시대를 살아야 하는 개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